박제동 선수 아쉬워요. 중반전에 그 중앙에서 승부수를 날렸을 때는 뭐가 되는 분위기였거든요.
네, 그리고 수를 냈잖아요.
아, 지금 아래쪽에 여기가 갈수가 하나 필요하네요. 아, 아닌가요? <laughs> 착각하기 딱 좋은 모양인데요. 동시에 해결이 되니까 또 아니네요.
갈수를 안 해도 되는 자리죠?
<laughs> 예.
다 아직 한 군데 남아있나요?
그러면은 흑이 메우면 반면 넉집으로 보입니다. 두 집, 예, 102집 반 같은데요.
아, 네. 아, 박제동 선수가 분명
잡았을 땐 확실히 좋았을 것 같은데, 예.
만들어냈었는데요. 끝내기 부분에서 부쩍 흔들리네요.
예, 지금 아직도 비몽사몽이에요. 지금 6줄을 만들어 놨는데 <laughs> 중앙에 이제 5줄을 만들어야 되는데, 예, 이제 <laughs> 백은 49집,
<laughs> 네. 보기가 <laughs> 흑이
흑은 10, 20, 30, 40, 53집, 예, 반면 넉집이니까 백이 2집 반 승입니다.
53집인가요? 아, 두 집 반 차이가 나네요.
손해본 만큼은 졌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는 충분히 손해본 것 같거든요. 끝내기에서.
아, 5국 결과도 나왔습니다. 강지범 선수의 두 집 반 승리로 서울 푸른돌과 경남 한림건설 2대 2의 승부입니다.
예, 강지범 선수는 대단한 게 중앙에서 그게 잡혀서는 엄청나게 흔들려야 정상인데 흔들리질 않아요. 오히려 반대로 박제동 선수가 흔들리면서 끝내기에서 역전을 당하는.
그러니까요.